네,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바쁘신 와중에도 인터뷰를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현재 어떤 분야를 주로 연구 중이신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일단 오늘 초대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저는 주로 당뇨병 환자를 보는 임상의사입니다. 어, 그리고 제가 환자분들의 진료를 조금 더 잘하기 위해서 어, 연구로는 주로 유전체 연구를 하고 있고요. 그 유전체 연구를 통해서 당뇨병의 이질성을 더 잘 규명하고자 합니다. 당뇨병은 현상학적인 진단을 하고 있는데요. 혈당이 높으면 다 당뇨병을 진단되지만 그 안에 다양한 특징을 가진 이질적인 여러 특성들을 가진 질환들의 집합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런 이질성을 어, 밝혀내고 환자를 조금 더 잘 분류해서 더 잘 맞는 치료하는 데 있어서 유전체 정보가 필수적이라고 생각해서 저는 당뇨병 그리고 조금 더 확대해서 관련된 만성 대사성 질환의 유전체 연구를 어, 제 가장 중요한 연구 분야로 하고 있습니다.
네, 답변 감사드립니다. 어, 작년에 데이터 기반 디지털 바이오 선도 사업에 선정되셨는데 과제의 연구 주제 및 목표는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네, 데이터 기반 디지털 바이오 선도 사업도 제가 하고 있는 연구 주제와 어, 일맥상통하고 있는데요. 기존에 우리가 보지 못했던 빅데이터를 통해서 어, 병원에 쌓여있는 엄청나게 많은 임상 정보들, 검사 결과들, 영상 정보들, 그리고 그동안 저희가 생산했던 유전체 정보들, 이미 공개되어 있는 다양한 omics 정보들을 통합해서 어, 환자들에게 꼭 필요한 어, 새로운 질문들에 대한 답을 찾아내기 위해서 통합된 데이터로 빅데이터를 연, 어, 연구하는 그런 주제가 되겠고요. 어, 그 여러 가지 정보들을 합쳐서 일단 선행학습 모델을 만들고 그 선행학습 모델로부터 저희가 네 가지의 key question을 어, 설정했습니다. 그래서 당뇨병의 가장 고위험인군, 초고위험군을 선별하는 것, 그리고 당뇨병 안에 그 이질성을 좀 규명해서 정말 작은 소그룹을 만들어서 찾아서 어, 그 소그룹별로 정말 치료의 outcome이라든지를 달라지는지 보는 것. 세 번째는 어, 그 개인별 어, 가장 적당한 치료법을 찾아가는 것. 약마다 어떤 사람은 효능이 있고 부작용이 있고 그럴 수 있는데 누구에게 어떤 약이 가장 잘 맞는지를 어, 예측해보고자 하고, 마지막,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개인별로 당뇨병의 어, 궁극적인 outcome 중 outcome인 다양한 합병증, 심혈관 질환, 만성 콩팥병 같은 합병증의 위험도를 예측할 수 있는 방법들을 그런 아까 말씀드린 선행학습, 어, 그, 그 선행학습 모델을 통해서 어, 그 규명하고자 연구를 좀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주 자세하고 친절한 답변 너무 감사드립니다. 세 번째 질문으로는 교수님께서 생각하시기에 앞으로 디지털 바이오 연구를 함께 함에 있어서 bottleneck으로 작용될 거라고 생각되시는 부분은 어떤 것인가요?
네, 우리나라가 어, 정말 아이티 측면에 있어서는 세계적인 강국이고 의료 정보도 굉장히 많이 축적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쌓여있는 정보들이 정말 많은데 어, 이게 사실은 병원마다 다르고 병원 내에서도 굉장히 흩어져 있고 통합하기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정보들을 어떻게 어, 정제하고 표준화해서 통합할 수 있을 것인가, 그게 아마 첫 번째 어, 허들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어, 그, 그 바이오 디지털 정보를 통합하는 데 있어서 빼놓을 수 없는 게 유전체 정보거든요. 근데 유전체 정보는 좀 민감한 개인정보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어떻게 안전하게 그러면서도 효율적으로 여러 연구자들이 어, 연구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 것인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덧붙이자면 어, 이제는 정말 다양한 분야의 연구자들이 손을 붙잡고 어, 연구를 하게 됐습니다. 컴퓨터 공부하시는 분들, 유전체 연구하시는 분들, 어, 임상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윤리적인 문제 다루시는 분들, 다양한 문제를 다, 다루는 사람들이 다 같이 모여서 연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같이 소통하고 서로 이해하고 어, 그런 능력들이 어, 더 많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여러 연구자분들께 너무 도움이 되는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번째 질문으로는 교수님께서 꿈꾸시는 궁극적인 연구 목표가 있으신가요?
네, 아까 시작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어, 저는 이제 환자를 보는 임상의사이다 보니까 제가 하는 연구들이 어, 정말 환자분들의 진료에 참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저희가 연구한 결과들이 임상에 들어와서 진료실에 쓰일 수 있으면 어, 그게 가장 어, 제가 큰 바라는 점이고요. 이걸 통해서 환자분들의 진료를 좀 더 편하게 받고, 그리고 여러 가지 질환의 어, 아웃컴들이 좋아지는 거, 합병증이 줄고 치료 비용도 줄고 어, 그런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으면 아마 어, 제 연구가 성공적으로 됐다라고 스스로 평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디지털 바이오 관련 연구 중인 학생들 또는 젊은 연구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요새 연구는 결국에는 데이터 사이언스를 이용하지 않으면 할 수 있는 연구가 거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느 분야에서 어떤 연구를 하더라도 결국에는 데이터를 다루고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이 필수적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는 방법, 그 다음에 통계에 대한 기본 원리나 어, 방법들을 잘 익히는 게 일단 어, 실질적 기술적으로 중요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우리나라도 굉장히 국제화가 돼 있고 어, 외국과 공동연구 협업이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과 외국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능력, 어, 그런 그 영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하는 게 또 굉장히 중요한 덕목이 어, 됐고요. 세 번째는 끊임없, 어, 그, 어, 끊임없이 호기심을 갖고 그 분야에 대해서 어, 매진하고 계속 파고드는 그런 그 덕목이 있으면 아마 본인이 하고 있는 분야에서 큰 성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교수님 수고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